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수제비를 준비했어요. 제가 간단하게 또 맛나게 준비해 볼게요. 먼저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을 먼저 해야 돼요. 종이컵으로 네 컵이에요. 이렇게 좀 깎아서요. 네 컵을 넣고 식용유에도 좀 쫄깃쫄깃해지라고 식용유를 좀 넣고요. 가는 소금 반 수저 좀 넣으셔요. 종이컵으로 물 한 컵을 가지고 이제 농도를 봐가면서 반죽을 해줘야 돼요. 종이컵으로 한 컵이 좀 더 들어갈 것 같네요. 치대서 비닐봉지에 넣어서 냉장고 시원한 데서 숙성을 시켜줘요. 물 일 점 오 리터 정도 물을, 물을 붓고요. 곡물 멸치 열 마리 정도를 머리를 떼고 내장을 좀 떼세요. 내장에서 쓴맛이 나니까요. 육수를 좀 내주셔야 돼요. 육수가 끓는 동안에 재료를 준비할게요. 감자 두 개, 호박 반 개, 청양고추 두 개, 실파 두 개. 간단하게 또 맛나게 해볼게요.
청양고추도 쫑쫑쫑 썰어주세요. 살짝 청양이 들어가야 또 시원하고 매콤하니 맛있어요. 준비는 다 됐네요. 이렇게 육수가 끓으면 처음에는 센 불로 했다가요, 나중에는 중불로 해주세요. 하고 은근한 불에 좀 자글자글 한 십 분 동안 끓여주셔요. 자, 이렇게 줄였던 불을 크게 켜시고 감자와 호박을 같이 그냥 넣어주세요. 자, 손에 물을 묻혀서 납작납작하니 되도록이면 얇게 얇게 넣어주셔요. 그래야 쫄깃쫄깃 맛있어요. 손에 물을 묻혀야만이 쭉쭉 잘 늘어나요. 국간장이나 까나리 액젓을 한 수 주셔요. 꽃소금 반수 좀, 좀 치시고요. 그리고 마무리 때 파랑 청양고추를 좀 넣어주셔요.
음, 맛있네요. 살짝 얼큰하니 시원하니 맛있네요. 오늘은 감자 수제비국을 해보았어요. 자, 이렇게 함께 만들어 드셔서 우리가 또 늘 건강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